그 당시에는 최선의 선택이었는데 지나고 보니 가장 후회되는 선택으로 남은 적 있지 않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 서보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이 너무 잘 풀릴 때는 어깨에 뽕이 좀 살잖아요. 좋게 말하면 자부심이 생기고 또 안 좋게 말하면 오만방자해지기도 하고 거만해지기 쉽죠. 반대로 일이 너무 안 풀리고 사람한테 시달리고 지치다 보면 쉽게 우울해지고 굉장히 위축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너무 잘 나가서 뽕이 산을 이룬 분들과 일이 너무 안 풀려서 많이 위축되어 계신 분들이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근래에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라는 책을 읽었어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께 이 말씀을 꼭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어서 이 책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 책에 중국 농부의 우화가 담겨 있는데요. 조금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농부의 말이 달아났다. 그날 저녁 이웃들이 위로해주러 찾아왔다. 이웃들이 말했다. 자네 말이 달아났다니 정말 유감이네. 정말 안 된 일이야. 그러자 농부는 이렇게 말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 다음날 말이 7마리의 야생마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그러자 이웃들이 말했다. 오, 정말 행운 아닌가. 이제 말이 8마리나 있잖아. 이렇게 상황이 뒤바뀌다니. 농부가 말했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 다음날 농부의 아들이 야생마 중 한 마리를 길들이다가 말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졌다. 오, 이런, 정말 안 됐구려. 이웃들이 말했다. 그러자 농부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라고 말했다. 그 다음날 징병관이 전쟁에서 싸울 군인을 징집하러 마을로 찾아왔으나 다리가 부러졌다는 이유로 농부의 아들은 데려가지 않았다. 모든 이웃들이 말했다. 정말 잘된 일이 아닌가. 그러자 농부는 또 뭐라고 했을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 우화는 많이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했던 일이 나중에 지나고 보니 불행의 씨앗으로 발견된 적 있지 않으세요? 내가 그토록 원하던 학교에 입학하고, 내가 그토록 원하던 회사에 입사를 하고, 내가 그토록 원하던 사업을 하고, 내가 그토록 원하던 사람을 만났는데 생각보다 힘들 때가 많지 않았나요? 그 당시에는 최선의 선택이었는데 지나고 보니 가장 후회되는 선택으로 남은 적 있지 않으세요? 우리의 삶은 바이킹 같아서 내가 정말 잘 나갔다고 생각하는 그 끝에 정점에 다다르는 순간 반드시 내리막길로 내려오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밑바닥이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또 다시 올라가게 되고요. 저는 이 원리가 우리의 자연과 참 닮아있다고 보는데요. 봄이 되면 양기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다가 한여름으로 향할수록 양기가 극에 다다르는 상황이 됩니다. 양기가 극에 달하면 반드시 어떻게 돼요? 가을에 접어들면서 양기가 꺾이면서 음기가 스물스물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겨울이 되면 음기가 극에 다다르게 되죠. 그래서 그때는 해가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그렇게 음이 극에 다다랐을 때 반드시 또 봄과 이어지죠. 음의 기운이 줄어들면서 다시 양기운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양기운이 또 극에 다다랐을 땐 또 가을로 꺾이면서 양기가 떨어지면서 또 음기가 살아나고요. 우리의 사계절은 늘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이 사계절은 평생 반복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 나간다고 거만할 필요도 없고 너무 안 풀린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뭐가 안 되고 안 풀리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철학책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네가 할 일을 해라. 그리고 일어날 일이 일어나게 두어라. 내가 할 일을 하면서 운이 이렇게 하강하는 그 기세를 그냥 놓아두라는 거예요. 그게 반드시 꺾이는 순간이 옵니다. 사람마다 그게 좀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겠지만 올라갈 때가 와요. 이거는 저희 아버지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시기도 한데, 안 될 때는 그걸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고 느긋하게 보면 그게 지나가는 시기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막 일이 꼬이고 이러면 잠이 안 오고 막 손이 떨리고 막 당장 이걸 해결해야 되고 죽겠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버지께 여쭤봤고 그런 조언을 들었는데도 사실 그렇게 와닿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이 책을 읽으면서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놓아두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했는데, 일이 너무 안 풀릴 때는 운의 하강 곡선을 타고 있을 때라고 봐요. 그럴 때는 다시 상승세로 접어들 것이기 때문에 상승세를 접어들었을 때를 대비해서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서서히 상승세에 접어들었을 때는 그 준비해 놓은 것을 펼쳐내자는 거죠. 안 풀리고 힘들 때는 뭔가 자꾸 벌리기보다는 그 단단하게 준비해온 기반을 가지고 상승세 때 펼쳐내자는 거죠. 아무리 내가 흐름의 상승세라고 해도 준비된 것이 없으면 뿜어낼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좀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자기가 잘 나가고 일이 잘 풀려서 자부심을 갖고 자신감을 갖는 건 좋은데, 다른 사람을 약간 얕잡아보고 다른 사람을 좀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그 사람이 나중에 나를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잘 나간다고 거만할 필요 없고 유세 떨 필요 없고, 안 된다고 또 너무 웅크러들 필요가 없는 게, 어느 순간 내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순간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되게 불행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살다 보니 그 불행한 요소 때문에 내가 훨씬 더 잘 될 때도 있거든요. 우리 인생사 정말 새우지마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좀 지혜롭게 풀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 가득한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